저는 어릴 때부터 지구와 우주의 신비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궁금증만 있었을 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시월부터 현장 작업을 하면서 조금씩 의문을 해소하게 되었는데요. 상제님 진리를 신앙하는 소장님과 숙소 생활을 함께 하게 된 덕분이었죠. 소장님은 태을주나 개벽주 등 주문을 숙소나 차량에서 항상 들었는데요. 근무를 마친 후 숙소에 가면 상생방송 보는 것이 일과였습니다. 그리고 같이 시청하던 저에게 제사의 의미와 우주 일년 이야기도 해주셨는데요. 아, 이거다. 여기에 뭔가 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장님은 일요일마다 도장에 간다고 하셨는데요. 어떤 곳일까 점점 궁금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번 주에 도장에서 천도치성이 있는데 같이 가볼래? 소장님의 권유에 흔쾌히 승낙하였는데요. 며칠 후 방문한 증산도 부산 온천도장. 어릴 때부터 제사를 모시는 가정에서 자란 저는 옛날 명절 같은 따뜻함과 친숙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후 대전 태을궁에서 봉행하는 상제님 성탄 대치성에도 참석하였는데요. 일요 치성마다 도장에 나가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입문 과정을 거치면서 상제님 진리 공부와 태을주 정성수행도 시작하였는데요. 우주의 주재자 상제님이 인간 농사를 지으신다는 것과 단군조선이 신화가 아니라 실제 역사였다는 사실이 놀랍기만 하였습니다. 참으로 이것이 우리 문화와 역사구나 라는 느낌이 들면서 상제님 도생이 되고 싶다는 생각에 입도를 결심하였는데요. 이제 시작일 뿐 앞으로 찬찬히 배우려고 합니다. 또한 열심히 수행하여 많은 사람에게 상제님 진리를 전하는 참도생이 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기구하고 험난한 인생을 살아왔는데요. 결혼한 지 사 년이 지나도록 아기가 생기지 않아 마음고생을 많이 하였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기를 많이 낳는 것을 보면 그렇게 부러울 수 없었는데요. 뭐라도 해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에 밤이면 남편과 초 한 자루와 쌀 한 그릇을 가지고 집 뒤에 있는 큰 바위에 가서 소원을 빌었습니다. 바위 밑에서 나오는 물 한 사발을 떠놓고 불효 여식이라도 좋으니 자식 하나만 점지하여 주시옵소서. 제 나이 스물세 살 때 일인데요. 얼마 후 저희 부부의 간절한 기도가 이루어졌습니다. 기다리던 아기가 잉태된 것이죠. 너무도 감사하여 어찌할 줄 몰랐던 저는 보은의 의미로 사찰에 다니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듣게 된 시고모님의 말씀. 앞으로 미륵님이 오신다네. 미륵님께 정성을 들여야지. 석가불의 시대는 다 지났네. 내가 한 분을 모시고 갈 테니 이야기를 잘 들어보게나. 며칠 후 시고모님은 젊은 여자분과 저희 집에 오셨는데요. 그분과 대화를 마친 저는 호기심에 바로 따라 나섰어요. 사찰이 아닌 대순진리회 본부 도장이었는데요. 도대체 여기는 어떤 곳일까? 궁금하기만 하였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사람은 어리둥절해하는 저에게 부처님의 말씀이라면서 전해주었는데요. 사찰에 아기 우는 소리와 개 짖는 소리가 들리면 나의 운이 다한 줄 알라. 이야기를 듣고 보니 그럴듯한 생각에 입도를 결심하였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삼십 년 동안 대순에서의 신앙을 하게 된 건데요. 순수한 마음으로 신앙하던 제가 큰 충격에 휩싸이는 일이 일어나면서 회의감이 몰려왔습니다. 심란한 마음을 달래던 중 티비를 틀고 보니 상생방송에서 태상종도사님 대도 말씀이 방송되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대순신앙도 같이 했는데 밥이라도 한번 같이 먹어요. 증산도 태전 대덕도장에서 신앙하는 박도생님이었는데요. 이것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동안 속은 것을 생각하면 분해서 참을 수가 없어요. 며칠 후 약속 장소에서 만난 박도생님은 저에게 대순진리회의 정체 복사본을 전해주었습니다. 모두 읽고 나니 그야말로 기가 막힐 지경이었는데요. 바로 박도생님에게 전화한 저는 증산도 도장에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후 증산도 태전 대덕도장에 방문하여 포정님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참진리가 여기 있었구나 확신이 들면서 그날 바로 입문식을 하였습니다. 무엇보다 그동안 몰랐던 어머니 하느님, 태모님을 알게 되어 감개무량할 따름인데요. 도전과 다양한 진리 서적을 읽으면서 참진리를 알게 되어 너무도 기쁩니다. 주문과 수행법도 바르게 익혀 실천하는 신앙을 하겠습니다. 험난했던 인생 여정은 마지막 한 톨의 씨앗이 되기 위한 과정이 아니었을까 생각하는데요. 부족하지만 앞으로 더욱 열심히 신앙하여 상제님, 태모님, 태상 종도사님, 종도사님, 그리고 천지신명님과 조상 선령님께 보은하는 도생이 되겠습니다.